이천이십일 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쉽게 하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고요. 또 굉장히 또 많습니다. 굉장히 절차가 올해부터 좀 굉장히 까다롭고 좀 어려워졌어요. 하지만 이 강의 들으시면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일 처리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머릿속에 이 단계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누구나가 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분들은 제일 먼저 언제 등록을 해야 되는지를 궁금해 하시는데요. 간단합니다. 어, 매매나 분양계약서가 작성이 되고 나면 그때 시작하는 겁니다. 매매나 분양계약서를 작성하고 나면 그 계약서가 필요한 것이죠. 자, 그 계약서가 작성이 되면 제일 먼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주민등록 주소지에 관할 구청 주택과에 찾아가셔야 됩니다. 네. 어디요? 물건지 주소지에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주민등록 주소지예요. 어, 전라도 광주에 사시는 분이에요. 주민등록이. 그런데 서울에 있는 물건지에 투자를 하신 분이십니다. 자, 그러면 이분은, 어, 분양을 서울에 와서 받으셨겠죠? 분양계약서를 이제 썼습니다. 모델하우스에서. 그럼 이분은, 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이제 해야 되는데 어딜 가야 됩니까? 예, 바로 본인이 살고 있는 전라도 광주의 관할 구청의 주택가에 가셔야 되는 것이죠. 자, 또는 내가 인터넷을 잘 하시는 분들은 직접 방문을 하지 않고서도 여기 렌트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 홈페이지 렌트홈 온라인인데요. 이 사이트에 가셔서 온라인으로 손쉽게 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직접 방문하는 방법이 있고요. 구청에. 두 번째 방법은 렌트홈에서 편하게 안방이나 사무실에서 편하게 등록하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아, 기본적인 서류 한 서너 가지만 준비하시면 되는 거고요. 다음 페이지에서 그 준비 서류가 어떤 게 필요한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어, 구청이나 렌트홈에서 여러분이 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마치셨다면 이제 다음번 단계를 또 언제 뭘 해야 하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요. 잘 기억하세요. 예, 세입자하고요. 세입자, 예, 세입자하고 임대계약서를 여러분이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임대계약서를 이제 작성을 하고 나면 그때서 여러분이 움직이셔야 돼요. 그때 해야 할 일이 이 두 번째가 가장 어렵고 힘든 <laughs> 과정입니다. 예, 이게 주택도시보증공사, 예, 관할지사에 찾아가셔야 돼요. 이 관할지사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지역적으로. 그래서 부산, 울산 지역을 통틀어서 부산에 한 군데 있고 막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가보면 뭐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늦게 가신 분들은 너무 사람들이 많아서 신청하시는 분들이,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임대보증보험을 신청하시는 분들이시세요. 주택임대사업자가 의무화된 요건 하나가 이제는 임대보증보험을 가입이 의무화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가 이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예, 전세나 월세 주신 분들은 보증금에 대해서. 그러니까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가시면 늦게 가시면 막 되돌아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신청도 못하고 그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밀려 있어요. 민원인들이. 그래서 좀 서둘러서 좀 가시기를 제가 요청드리고요. 이 허그라 그럽니다. 허그, 껴안다 뭐 이런 뜻은 아닌데요. 예, 허그에 가셔서 임대보증보험 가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언제 하느냐? 세입자하고 계약서를 작성하고 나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서류는 한 열두 가지 정도 뭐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준비해야 될 서류 그 열 몇 가지를 제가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거 드릴 테니까 그거 잘 들으시고요. 꼼꼼하게 준비만 하시면 큰 문제 없으세요. 자, 어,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 가셔서 임대보증보험 가입이 끝나면 세 번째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예, 또 어딜 가야 되느냐? 이게 마지막 단계입니다. 임대주택이 위치한 물건지 소재지에 관할구청 주택가에 또 한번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시는 분들은 관할구청을 한 군데가 아니라 두 군데를 가야 된다라는 걸 머릿속에 딱 집어넣으세요. 맨 첫 번째 관할구청은 여러분이 살고 계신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구청의 주택가고, 맨 마지막에 가는 곳은 어디입니까? 예, 물건지 소재의 관할구청이라는 것이죠. 예, 시군구청입니다. 이때 말하는 것은. 예, 이때 구청의 주택가에 주택가를 두 군데를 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광주에 계신 분이라면 서울에 있는, 서울 물건지에 있는 영등포에 있다면 영등포 구청 주택가에 여러분이 이제 가셔야 되는 것이죠. 아, 요 세 번째 단계는 이제 본인이 이제 안 가시고 대리인을 시켜서 가도 됩니다. 그래서 전라도 광주에 살고 계신 분은 요 세 번째 단계에서는 본인이 서울까지 올라올 필요 없이 아, 신분증하고 도장을 또 주시면 대리인이 가서 또 신고가 가능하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 세 가지 단계를 제가 하나하나 준비 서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이 이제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구청에 이제 방문하시거나 또 렌트홈에 이제 가서 설치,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뭐 어느 방법도 상관없습니다. 아, 이 서류만, 한 세 가지 서류만 잘 준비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가 어, 분양계약서입니다. 분양계약서 또는 매매계약서, 뭐 원본 있으면 좋고요. 어, 사본도 괜찮습니다. 예, 복사해서 이거 한 부 갖고 계셔야 되는 거고, 또 임대물건의 등기부 등본 갖고 계셔야 되는 거죠. 어, 등기부 등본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등기소에 여러분이 들어가시면 또 집에서나 가정이시나 또 사무실에서 손쉽게 프린트가 됩니다만, 인터넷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등기소에 방문하셔서 발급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정평가서인데요. 이 감정평가서는 뭐 다 필요한 건 아니지만, 아, 최근에는 뭐 거의 뭐 요구되는 것 같아요. 예. 아, 감정평가서는 어떤 경우에 필요한가 하면 이제 전세보증금이, 전세보증금이, 전세가격, 전세보증금이 기준시가를 초과하는 경우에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감정평가법인에 의뢰를 하셔서 한 사십만 원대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이제 들어갔죠. 예, 그래서 예전에는 이 분양가의 매매가에 비해서 이, 이 전세보증금이 낮았을 때는 별 문제가 없었으나 근래에 뭐 전세 실종이죠. 전세가 굉장히 앞으로 어, 사라지는 추세고, 그죠? 전세에 대한 수요는 계속 뭐 살아있기 때문에 전세가가 많이 지금 폭등하고 있는데요. 이 전세가가 이제 오르다 보니까 이 기준시가, 주택에 대한 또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한 기준시가보다 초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초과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보증보험에서는, 보증보험에서는 이 전세 가격이 기준가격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 보증보험을 가입을 안 해줍니다. 예, 보증보험 가입이 안 돼요. 그래서 이 기준시가가 좀 낮게 책정이 돼 있는 곳은요, 별도의 감정평가서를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 감정평가 금액이, 예, 감정평가 금액이 이 보증금하고 같거나 또 보증금보다도 좀 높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걸 꼭 좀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감정평가법인에 여러분 의뢰를 하실 때 어, 전세 보증금 금액을 알려드려야 돼요. 그럼 이제 그래야 이제 그분들이 전세 보증금의 수준에 맞춰서 감정평가를 자 고려를 이제 하실 거예요. 주변 시세라든가 주, 주변에 뭐 보증금 시세가 다 조회가 되니까 그럼 그 금액에 맞춰서 아마 감, 감정평가 금액이 결정이 될 겁니다. 예, 감정평가서 준비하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분증은 뭐 당연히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아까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관공서에 가실 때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신분증입니다. 그러니까 신분증은 꼭 가져가셔야 되고요. 많은 서류를 준비했는데 이거 안 가져가서 헛걸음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신분증 꼭 챙기시고, 이 네 가지 서류, 세 가지 서류를 여러분이 준비하셨다면 렌트홈에 온라인으로 이제 신청하는 방법은 이거를 이제 사진 파일로 여러분이 바꾸거나, 예, 바꾸거나 또는 피디에프 파일로, 예, 파일을 바꿔 변환을 시켜서 업로드 시키시면 또 되는데, 뭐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인터넷이나 이런 방법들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자제분들께 좀 부탁을 해서, 예, 쉽게 이렇게 렌트홈 집에서 쉽게 온라인으로 임대 등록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공동인증서가 좀 필요한데요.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어떤 계약이 이제 됩니까? 이제 세입자하고 전세 계약이 맺어지겠죠. 임대차 계약이 맺어지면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허그라는 곳에 여러분이 방문을 이제 하셔야 되는데, 에, 가장 어려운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가 왜? 보시는 대로 뭐가, 아, 무한히 이렇게 있죠. 한 열 가지가 넘는 서류를 준비해야 됩니다. 어려워 보이지만요, 제가 차근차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해요. 요거는 원본은 필요 없고요. 사본만 있어도 되고, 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증은 구청에서 발행을 해줍니다. 주택가에 직접 방문하시면 발행해 주고요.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단계에서 구청에 방문하셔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신청을 하시면 한 며칠 지나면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증이 발급이 됩니다. 그래서 그 발급 받으신 거를 이제 갖고 가셔야 되는데, 인터넷을 좀 하시는 분들은 렌트홈에 가시면 쉽게, 쉽게 프린트가 됩니다. 예, 그래서 렌트홈에 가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증을 신청을 하시면 한 하루나 이틀 정도 승인을 받으시면 하루 이틀 뒤에 프린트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두 번째는 세무서에서 발행한 사업자 등록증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증이 두 개입니다. 예, 주택임대사업자 구청에서 발행한 것이 하나가 있고요. 세무서에서 발행한 사업자 등록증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세무서에서 발행한 사업자 등록증은 역시 홈택스에서 온라인으로 프린트가 가능합니다. 아, 이게 또 불편하신 분들은 예, 관할 세무서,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직접 방문하시면 또 프린트가 되는, 발급이 되는 거고요. 세 번째 준비하실 거는 표준 임대차 계약서 사본 또 필요합니다. 예, 사본. 아, 요건 뭐 이미 갖고 계신 거고요. 그래서 그 임차인하고 계약을 맺-, 맺을 때 계약서가 보통 두 개가 만들어지죠. 일반 계약서 하나하고 표준 임대차 계약서하고. 그래서 요즘에는 중개업소에 가시면 아마, 아, 그분들이 아, 계약서 주택임대사업자로 내가 하겠다 그러면 표준임대차 계약서를 같이 작성을 합니다. 세입자하고 같이 앉아서. 그래서 표준임대차 계약서를 반드시, 예, 작성을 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감정평가서 말씀드렸는데 전세보증금이 기준가를 초과하는 경우, 이게 뭐 대부분입니다, 요즘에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감정평가서가 필요하고요. 어떤 분들은 뭐 법이 좀 바뀌어서요. 근래에는 어, 감정평가서 대신 기준시가를 써도 됩니다. 그러나 이 같은 기준시가, 감정평가를 받지 않고 기준시가를 써야, 써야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기준시가가 전세보증금보다 클 경우에요. 예. 전세보증금보다 뭐가 더 크다? 예, 기준시가가 더 큰 경우, 큰 경우에는 굳이 감정평가를 받으실 필요가 없죠. 그러나 이 같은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이게 거꾸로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감정평가를 별도로 받으셔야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많이 받으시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초본이 필요합니다. 예, 임대인의 주민등록 초본 한 통. 아, 요런 초본이나 인감증명 같은 경우에는, 아, 반드시 한 두 부 정도 반드시 발급 받으시는 게 좋아요. 네, 다른 데 또 필요합니다. 인감도장 당연히 또 필요하죠.
어, 인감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어, 직접 가셔야 됩니다. 주민센터에 본인이 가셔야 되는 것이고요. 초본 같은 경우에는 민원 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 또 프린트가 되죠. 어, 온라인 못 하시는 분들은 주민센터에 가셔서 초본과 인감증명 같이 발급받으시면 되고요. 아, 국세 납세 증명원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홈택스에서 여러분이 또 프린트가 무료로 발급이 되는데, 또 온라인이 안 되시는 분들은 세무서에 직접 가셔야 되는 거고요. 또 하나가 지방세 납세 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서류는요, 홈택스가 아닌 민원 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 또 발급이 가능합니다. 공동인증서가 다 필요하는 거고요. 홈택스나 민원 이십사는. 온라인 안 되시는 분들은 세무서에 방문하셔서 이 두 가지 서류를 발급받으시면 되고요. 또 하나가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셔서 임대 물건에 대한 등기부 등본을 이제 발급받는 방법이 있어요. 또 요것도 인터넷이 안 되시는 분들은 등기소에 직접 방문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또 있겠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임대 보증금을 수납한 그 통장이 있을 겁니다. 그 임대인의 그 통장 사본, 예, 복사해서 한 부 갖고 가시면 돼요. 어, 그 다음에 또 준비해야 될 게 임차인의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가 또 필요합니다. 예, 이, 이 서류를 또, 어, 준비하셔야 되는데, 요런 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는 그 임차인이, 예, 서명만 하면 되는데요. 이 서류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하고 계약 맺으실 때 좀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 사장님들이 챙겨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가끔 빠뜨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실 분들은 임차 계약할 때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일반 계약서도 있지만 표준 임대차 계약서 반드시 챙기셔야 되고, 또 하나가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꼭 챙기셔야 된다는 것도 있고요. 또 뒤에 또 하나 또 챙기셔야 될 서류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임차인으로부터 이 이용정보 동의서가 한 두 개 정도를 받아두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무튼, 아, 요런 서류를 잘 준비하셔서 신분증과 함께 갖고 가시면 허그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이제 공사고요. 물론, 어, 민간이 운영하는 서울보증보험에 가셔도, 어, 이런 보증보험, 음, 신청이 가능합니다만, 어, 보증료가요, 어, 이 공기관에서 운영하는 보증료가 좀 저렴하기 때문에 아, 대다수의 분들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갑니다. 아, 대신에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는 상당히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이렇게 요구하는 서류가 불편하지만, 어, 이 보증료 차이가 좀 워낙에 커서요. 어, 좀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가시는 것을 제가 권해드립니다.
어, 이제 허그에서 여러분이 업무를 마치셨으면 이제 마지막 한 단계 남았죠. 세 번째 단계입니다. 임대주택의 물건지 소재지에 관할구청 주택가에 이제 방문하는 방법인데요. 요거는 중요한 것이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예, 임대차 계약을 맺죠. 그 임대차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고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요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 이때 준비해야 될 서류가 아, 표준임대차 계약서, 표준임대차 계약서 사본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허그에 가서 예, 보증보험 신청을 했죠. 그 신청서, 예, 원래는 그 증서가 필요합니다. 증서, 발행된 증서, 증권. 근데 요즘에 허그에 가시면 뭐 사람들이 많이 밀려 있고요. 좀 늦게 가시면 뭐 일도 못하고 되돌아오시는 분들도 있을 정도로 아, 이 증서 발행도 뭐 신청하고 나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이 삼 개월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과태료를 물어야 되기 때문에 보증보험공사에서는 이제 그런 문제들 때문에 증서가 늦게 나오다 보니까 보증보험 신청서만으로도 또 구청에 가서 이제 <clears throat> 신청을 하시면 되죠. 나중에는 증서가 발행이 되면 이 증서를 팩스로요. 팩스로 다시 나중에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 물론 이제 물건 소재지 관할구청 주택가에 찾아가시면 직원분이 안내해 드릴 겁니다. 예, 신청서만 갖고 제출을 하시면 그분들이 나중에 증서가 나오시면 다시 팩스로 제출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뭐 직접 방문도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투자 그 물건이, 임대 물건이 주거용 오피스텔인 경우에는, 예, 아까 제가, 아, 임차인하고 세입자하고 계약 맺을 때, 임대차 계약 맺을 때 동의서 두 개 받으라 그랬죠. 예. 두 번째 동의서가 이 동의서입니다. 행정정보 공동이용 동의서. 아, 이거, 이것도 역시 임차인의 사인이 필요하죠. 서명이. 두 가지를 좀 받으셔야 되는데, 여기 이제 필요 없는 경우에는 <clears throat> 원래는 임차인의 그 전입신고된 주민등록 초본이 필요한 것인데요. 이 초본 준비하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께서 이제 임차인하고 세입자하고 중개업소에 만나서 계약 맺으실 때 꼭 좀 챙기셔야 되는 게 뭡니까? 예. 첫 번째, 예, 일반 뭐 계약서는 당연히, 예, <clears throat> 쓸 테고요. 두 번째, 예, 표준 임대차 계약서, 예, 표준 임대차 계약서. 세 번째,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 그죠? 앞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겁니다. 행정정보 공동이용 동의서. 이 양식을 챙기시면 되고요. 그다음 신분증은 뭐 당연히 필요한 것이고요. 이 서류만 잘 준비해서 여러분이, 어, 주소지, 그 물건지, 물건지, 주소지 관할 구청에 가시면 손쉽게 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마치시게 됩니다. 그래서 머릿속에 어, 여러분 이제 정리를 해 놓으면 되죠. 주택임대사업자 그래 크게 어렵지 않아요. 서류만 꼼꼼하게 잘 준비하시면 원활하게 준비가 되는 거고요. 어, 다시 정리해 드리면 먼저 내가 분양계약서나 매매계약서가 나오면 계약을 하시게 되면 예, 주소지 관할 구청 주택가에 한번 방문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입자하고 이제 전세계약, 임대차 계약을 맺고 나면 어디에 가야 됩니까? 허그, 예, 도시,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가셔서 보증 신청을 해야 되는 거죠. 신청을 마치고 나면 마지막으로 가는 것이 구청에 또 한번 가야 되는데, 그 구청은 앞에 갔던 구청하고 다르죠. 마지막 구청은 어디입니까? 예, 임대주택의 물건지요. 물건 소재지, 예, 관할 구청에 여러분이 이제 가시면, 예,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굉장히 까다로워졌지만 이 절차만 잘 알고 계시면 아마 손쉽게 여러분이 예, 처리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지금까지 부동산 재테크 전문가 여운봉 박사였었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공이 칠구팔 칠구공공이나 또 거기에다가 메시지로 남겨주시면요, 의문사항 남겨주시면 또 댓글 제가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